여러분, 저 오늘 완전 슬퍼요. 친구들이 이번 시즌을 마크를 못한대요. 저 굉장히 슬퍼요. 재밌었는데. <laughs> 이럴 땐 더 슬퍼. 재밌는 노래로. 아, 에이. 아, 이거 또 있는데 사실. 근데 왜 십구 금이라고 나와있지? 이상? 상상 초월 이상? 왜 십구 금이라고 나와있을까? 멈출게요. 안녕하십니까. 인생 육 장이 나왔습니다. 슬픈 거래 알렸죠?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시간 간다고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, 나 시간 넘는다고. 빨리 가라니까, 이. 아. 나, 에라이. 나 이거 나 어제 못 나왔단 말이야. 나 이렇게 한다고. 좌절임. 응? 이거 노래 이름 좌절입니다. 어? 왜 뚫려있지? 아, 내가 언제. 어, 어, 안 돼! 비도 오니까 그 노래를 틀어야겠어. 아우, 여기 있어. 아! 안 죽었네? No, no, 죽여보자. 죽어보자. 이리 와. 예? 웃기죠? 나는 야생이 되다! 노래 들을 때 타이밍 딱 맞춰야 한다. 안 그럼 노래가 이상해져요. 스제이비제이비 스제이비제이비.
내가 만든 맵 해볼까요? 제가 만든 맵입니다. 어, 맞다. 크리에이티브 모드로 해놨지, 내가. 어, 엄마. 제가 만든 거예요. 에, 얘들이랑 같이 하려고 만든 건데. 아, 아쉽다. 하지만 아쉬워요. 아쉽다. 어? 되나? 어, 왜 안 돼? 엄마! 음, 이번 건 어쩔 수 없지만 배터리 문제로 영상을 끝내겠습니다. 추천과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. 다음 편으로, 이건 일 편, 이 편으로 나눕니다. 끝!